에게는 자손이 귀하였고 언자 각자 할아버지께서 삼형제분 준해, 운해, 성해를 두셔서 그 이후로 자손이 비교적 번창하여 왔습니다. 특히 준해조는 29대 손인 맹자 임자 할아버지, 중자 임자 형제분을 두셨는데 그중 맹님은 경향각지에서 본인이 소지하고 있는 예술혼을 발휘하여 그 이름을 널리 알리셨고 한때 국전 서화부분 심사를 담당하셨으며 대학교와 외국 대사관 소속 인사들은 물론 주한미 8군 장병 부인들의 동양화 지도에도 참여하시어 국위를 선양하셨습니다. 또한 동생 중님은 성격이 온화하고 정감 있는 성품으로 자손들의 존경을 받아왔고 향리를 지키며 은거하셨습니다. 또한 종형제이신 대구에 계셨던 정님, 인천에 계셨던 숙님 등과도 정다운 형제를 간직하셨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1960년, 70년대부터 우리나라가 산업화됨에 따라 대부분 자손들이 향리를 떠나 객지에서 생활터전을 마련하고 있어서 예전처럼 향리에서 옹기종기 살지는 못하고 있어서 조상님들 뵙기가 송구스러울 뿐입니다. 저희는 조상님들의 가호 아래 열심히 살아서 자손 만대의 조상님들의 누가 되지 않을 삶을 이어갈 것입니다. 만세토록 보살펴 주시옵소서. 가족 묘지 묘원 조성 추진위원장 중시조 32세 가족 직계 8대 종손 건혁상. 저희 조상님들 편히 잠드소서. 저희 조상님들의 후손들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들은 조상님들의 혈맥을 이어받아 자손 만대에 영원히 이어갈 것입니다. 세상이 변하여 이렇게 조상님들을 한 곳으로 모시게 되었음을 축복으로 여겨 주시옵소서. 늘 어린 자손들을 굽어 살피시어 저희들에게 영원한 화목을 주시옵고 조상님 여러분 부디 평화롭게 영면하소서. 발문 작성 중시조 31세손 가족직계 7대손 재환 드립니다. 자, 네가 이제